네, MS투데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동화와 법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우렁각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렁각시의 줄거리를 보자면 20살의 농부가 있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한 40살이 넘은 그러한 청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결혼 적령기를 놓친 농부가 농사일을 하다가 아이고 나는 누구랑 결혼하나 라고 혼잣말을 했더니 환청이 들리는 거예요. 저랑 해요. 저랑 해요 서방님. 그래서 약간 환청이 있어서 이게 환청인가 하다가 우렁이를 발견해가지고 그 우렁이를 항아리에 담아서 집안 마당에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날 또 농사일을 짓고 왔는데 어쩐 일인가 우리 집안에 음식이 차려져 있고 집안이 깨끗이 청소되어 있는 거예요. 다음날 또 갔다 왔는데도 똑같이 음식이 차려져 있고 집안이 깨끗하게 정돈돼 있어서 세 번째 날에는 농사일을 하러 가는 척을 하면서 몰래 지켜봅니다. 지켜보니까 우렁이가 이제 각시로 변신해가지고 집에 음식을 차리고 집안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렁이한테 청혼을 해서 결혼을 하게 되는데 우렁이는 알고 보니까 용왕님의 딸이었어요. 그래서 용왕님한테까지 가서 허락을 받고 우렁각시랑 살고 있었는데 마을의 사또가 우렁각시의 미모에 반해서 우렁각시를 내달라라고 했을 때 이 농민이 거부를 하다가 사또랑 대결을 하게 되고 약간 스포츠 형태의 대결입니다. 농부가 용왕님이 주신 그 보물을 이용해서 대결에서 이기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산다라는 얘기입니다. 농부는 무슨 죄가 있을까요? 사실 농부는 크게 죄는 없습니다. 농부는 우렁이를 갖고 왔는데 그 우렁이가 만약에 양식이 된 우렁이다 라고 하면 절도죄의 죄책을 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토지가 나의 토지고 나의 토지 안에 우렁이가 있었다 그러면 거기는 죄가 되지 않아요. 만약에 우렁이가 어떠한 천연기념물이나 혹은 자연환경보전법상 보호되는 동물이나 혹은 곤충이었으면 법에 저촉될 텐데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지 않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우렁각시는 기본적으로 주거침입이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좋은 일을 하려고 집에 들어간 거 아닙니까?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집주인이 허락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집 안에 들어오면 그러면 주거침입의 죄책을 질 수가 있습니다. 형법 319조에 의한 주거침입이고요. 여기서 조금 애매한 거는 일단은 항아리를 갖고 우렁이를 넣은 다음에 항아리를 갖고 그걸 마당까지는 갖고 왔어요. 이렇게 우렁이를 마당에서 갖고 왔는데 집 안에 들어온 경우 제가 보기에는 주거침입에 해당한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 우리 공동주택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아파트나 빌라, 공동주택구역, 여기에 대해서 위요지라 그래서 공동주택의 공동마당이나 공동생활구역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주거침입이 될 수가 있어요. 놀이터나 마당에 같이 가서 놀자라고 하는 경우에는 주거침입이 되지 않거든요. 아까 우렁각시가 주거침입이 성립이 안 된다고 했었는데 이 농민 입장에서는 우렁각시를 데리고 온 게 아니에요. 우렁이를 데리고 온 거야. 우렁이를 데리고 왔기 때문에 그 우렁이가 각시로 변형돼서 내 집에 들어올 것이라는 거는 예측 가능성이 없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주거침입에 해당할 수가 있다 라고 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이삿짐 센터에 숨어 있다가 이삿짐 나를 때 숨어 있다가 그 집에 들어가게 된 경우예요. 그런 경우에는 주거침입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렁각시는 주거침입의 죄책을 질 것이다 라고 저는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사또는 형법 123조에 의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죄책을 지게 됩니다. 공무원으로서 직권을 남용해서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는 행위예요. 사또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죄책을 지게 되고 나랑 대결을 하자. 아마 달리기 대결을 하던가 모내기 심기 대결 이런 걸 했을 거예요. 근데 사또는 모내기 심기를 하면서 본인이 갖고 있는 병사들, 병력을 이용했거든요. 이 자체가 또 직권남용이 될 수가 있고요. 그런데 또 여기서 그 농민은 용왕님이 주신 보물 주머니를 이용해서 거기서 병사들이 막 나와가지고 농사를 짓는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는 약간 현대 시대에 비춰봤을 때는 스포츠 도핑 비슷하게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스포츠 대결에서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의 죄책을 질 수도 있다라고 저는 좀 생각이 됩니다. 전래동화 우렁각시와 우리 법률적 쟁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토지에 지렁이나 뭐 우렁이 등등을 집 안으로 갖고 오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사람에 대해서는 함부로 집에 데리고 오면 안 되고 본인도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기일에 <laughs> 만나요.